내가 내려드릴게. 내가 내려드릴게. 가. 아니야, 내가 내릴게. 자, 내가 이렇게 놔봐. 나. 바로 이렇게 놔버려. 이렇게 잡는 게 좋아. 딱 이렇게.
마음은 내가 이거 잡으려고 했었어요.
<laughs> 자, 요번에 거기 간다고 형님? 코스가 어디로 들어간가? 입구는 어디로 들어가?
한번.
일로 들어가?
경사도가 세니까 속도 절대 내지
예, 천천히. 일로 들어갑니까? 예, 일로. 예, 알겠습니다.
생각하시고 됩니다.
예, 예. 오고 있어? 너무 바짝 붙지 마세요. 예? 옛날에 거기구나. 예전에 거기였어. 우후! 우후! 갭! 갭이다! 갭! 갭! 뛰어! 뛰었어! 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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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갭이다! 어디야, 길이? 여기 맞아? 가! 자, 여기! 오이씨.
다 왔구만. 자, 여기가 뛰었어? 뛰었어?
아니, 저기서 옆으로 살짝 뛰었어.
<laughs>
다들 못 내려오는데?
저 되게 난해한 코스구만 보니까.
아니, 많이 모르겠네.
<laughs> 거기 호스를 왜 그렇게 놨어? 호스에 미끄러지게 돼 있는데.
그러니까. 짧은 데다가 아주
호스가 묻어야지. 왜 호스를 이렇게 해놓으면 앞바퀴 타고 내려가.
할 거 없어. 아, 근데 저게 딱 내가 타는 코스에.
옛날에 그 코스네. 근데 약간 바꿔놨네.
싱글 코스예요.
아이고, 아이고.
재미없어요? 너무 짧잖아. 짧아.
잠깐만. 녹화 아닌가?
아니, 우리 지금 또 아니야.
안 왔어?
다 떼고 내려온다니까.
아, 저기 호스인가?
다 지금 거기는 지금 다 적응이 안 돼.
아이씨, 영상 꺼야겠네. 이게 길면 영상이 <laughs> 빈 공백이 우리는 편집을 못해서. 오우, 우리 한스. 야, 역시.
역시.
오, 최고의 에이스.
어이, 한스, 역시.
오씨. <laughs>
50전드가 넘나 봐.
전도 안 돼. 한스하고 비교하면 안 돼, 그냥.
아유, 쩐디 안 되지, 한스한테. 어디 한스한테.
전도 이거만 살았어. 이거만.
가운데 지랄 맞아요, 거기.
거기 안 좋아.
가면 안 되겠어, 거기는.
그 다음 명철이네. 어? <laughs> 로키, 여기 명철이 아니야?
이게 아닌데? 아, 이리 오네. 아, 저리.
아, 그치. 다 일로 오게 돼 있구나. 맞다, 맞다.
무좀 몰라요.
왜 일로 왔어? 원래 이 코스인데.
아니, 좀 쉬어야지.
잘했어.
같이 쉬었다가. 어쨌든 나는 철망까지 다 점프했어.
그래.
개까지. 물 한번 먹고 와. 네, 물 먹고 와.
야, 그 철망 거기가 난해하더라, 보니까.
엄청 나네요, 거기가.
때려박기가 좀 쉬워. 조심해야 돼.
앞바퀴 살짝 들어야 돼.
아, 일로 넘어와야지. <laughs> 저 구름다리를 해서 일로 와야 되거든?
그러니까 이쪽으로 와야 돼.
괜찮아요?
다 갭이야.
아니, 휴식이 필요한 거야?
아니, 그 뭐, 물 마신다고.
가자고?
응?
안 가?
이따 같이 가. 같이 갔으니까.
아니, 올라가서 일로 한 번 더 내려오면 되잖아.
여기는 저기 이따가 블루코스 있어요. 여기가 재미는 있는데 좀 난코스구만.
팔 기스났네.
아까 넘어졌잖아. 잘 많이 안 다쳤어.
청테이프 없어도 돼.
아직 없어도 돼.